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날 벌써 이렇게 흘러 한 주의 중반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의 축복과 은총, 은혜가 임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무너지는 것은 순간입니다. 거의 매일 새벽 기도에 마치고 앞산 등산을 합니다. 하루 일과라 생각하고 숫자 정하고 채우기 위해 호흡처럼 갑니다. 날씨 맑아도 흐려도 비와도 미세먼지가 극심해 도움이 안 된다 걱정되는 날 빼놓고는 갑니다. 산의 부름을 느끼기도 하고 산의 호흡과 같은 친근함이 마음의 큰 위로가 되기도 합니다. 그저 그 유별나지 않은 자연의 일부분일 수 있게 허락해줌이 기쁨이고 고마움입니다. 걸을 수 있다는 것의 축복, 숨 쉴 수 있다는 것의 은총, 초록과 추색, 갈색을 볼 수 있음의 감격, 매 순간이 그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은혜의 절정입니다. 그러나 이러저러한 사정 생겨 쉬기 시작하면 몇 날 훅 하고 지납니다. 이러저러하다 보면 어 하는 사이에 한 달이 지나고 그 한 달 새 몇 번 가지 못함을 한탄과 함께 느끼기도 합니다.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흘러가나 스스로 놀랄 뿐입니다. 숫자 세놓고 가지 않으면 깜빡 잊는 것은 너무 쉽습니다. 삶의 일과는 늘 그리 편하거나 한가한 적이 별로 없습니다. 시계 초침이 계속 움직임 같이 삶도 버둥거려야만 살아갈 수 있음을 우리는 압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살아있으나 그렇지 못하나 일반일 뿐입니다. 무너지는 것은 순간입니다. 세우는 것은 참 많은 노력과 애씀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한순간에 모든 것이 쓸려가는 것은 잠깐 사이에 이미 저 멀리 가버리고 맙니다. 삶이란 것은 늘 쉽지 않은 숙제였습니다. 재밌다 재밌다 하니 재밌는 것이지 사실 힘들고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삶이 힘든 것하고 우리가 힘든 것하고는 차이가 있다, 늘 되뇌입니다. 힘든 것을 힘들지 않게 누리는 것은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여 기쁨으로 수행할 때만 가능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순간으로 인해 삶의 지경이 확대되고 삶에는 그래도 기쁨이 있음을 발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고 어떤 일을 진행하는 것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쉽지 않은 것이 우리를 아주 편하고 기쁘게 해주는 것도 잘 압니다. 믿음이 짐이 아니고 힘임을 느낄 수 있을 때 삶은 살만합니다.
오늘도 마음 먹고 결심한 것 있다면 쉽게 무너지지 말고 끝까지 해봅시다. 무너지는 것 잠깐이나 다시 세우기는 힘드니 한번 버티고 버티어 그 영광에 참여하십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삶이 쉽지 않지요? 무너지는 것 잠깐, 세워지는 것 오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은혜 힘으로 한번 해보십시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 그 영광 위에 힘내서 살아가는 여호와의 백성 되시기 바랍니다. 축복합니다.